자, 네 번째 내용은 소득의 법칙이라는 건데, 크게 생각하는 사람이 크게 이룬다. 부자는 크게 생각한다. 가난한 사람은 작게 생각한다. 아, 라는 내용 중에 어, 하나의 법칙인데, 음, 소득의 법칙. 당신이 받는 보상은 당신이 시장에 부여하는 가치에 비례한다. 라는 내용이죠. 어, 저는 이 문구를 보고 바로 저희 미용실 우리 직원분들께, 아카데미 교육생 분들께 바로 이제 전달을 한 내용인데, 음, 너무 좋죠. 어, 당신이 받는 보상은 당신이 시장에 부여하는 가치에 비례한다. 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거나 영향을 미치는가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음, 한번 또 우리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용실에, 어, 우리 매장에 디자이너분들이 어, 한 다섯 명 정도, 어, 하루에, 어, 이렇게 오는 고객님들께서 방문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한 열 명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어, 난 그래도 한 이십 명 정도 고객님을 선호하는, 어, 직원분이 있고, 나는 그래도 한 삼, 사십 명은 나에게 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직원분이 있을 겁니다. 이 디자이너 분들의, 어, 수입에 차이가 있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음, 한번 사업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제가, 어, 미용실 체인점을, 어, 관리하고 있다고 했는데, 어, 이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어, 저의 목표는 수백 명의 고객님들이, 어, 드나드는, 어, 성공적인 점포를 한 열 곳 정도, 어, 관리하는 것이 목표였어요. 그런데 저보다, 어, 육 개월 늦게 사업을 시작한 경쟁자라고 할까요? 경쟁자는 잘 되는 점포 하나만 운영하는 것이, 어, 목표였습니다. 결국 그는 적당히 살아갈 만큼 벌었고, 어, 저는 그보다 조금 더, 어, 어, 성공한 케이스가 됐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가요? 어떻게 게임을 좀 하고 싶은가요? 크게 놀고 싶은가요? 작게 놀고 싶은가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죠. 대개의 사람들은 작게 노는 쪽을 택합니다. 첫 번째로는 두려워서입니다. 실패를 하는 게 두렵고 성공하는 것은 더 두려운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음. 두 번째로는 작게 여기기 때문에 작게 논다, 어, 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데, 자신의 가치를 평가절하해서, 어, 다른 사람들의 삶에 큰 차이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의 중요하거나 훌륭한 인물이 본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정한 의미의 부자가 되려면 나 혼자가 아니라 타인의 삶에도 가치를 더해줄 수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자는 인생이라는 게임을 크게 벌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작은 생각과 작은 행동은 부족한 삶과 만족이 없는 생활로 이어진다. 큰 생각과 큰 행동은 성공과 의미 있는 삶을 둘 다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생각보다는 큰 생각, 작은 행동보다는 큰 행동을 할 수 있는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크게 생각하시자고요. 수천, 수만 명에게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내용으로는 부자들은 기회를 본다. 가난한 사람들은 문제거리를 본다. 부자는 앞으로 다가올 성장을 본다. 가난한 사람들은 앞으로 다가올 손실을 본다. 부자들은 보상에 집중한다. 가난한 사람들은 위험에 집중한다. 매장에서 우리가 마케팅을 이렇게 제안을 하면 가난한 마인드를 가진 디자이너분들은 두려움을 바탕으로 선택을 합니다. 잘못되면 어쩌지? 잘 안 될 거야. 이런 것들이 그들의 주된 마인드죠. 또한 뭐 중간 정도 이제 마인드를 가진 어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들은 아, 아, 잘 됐으면 좋겠다. 음, 조금 더 낙관적이죠. 근데 부자 마인드를 가진 디자이너분들, 자기 삶의 결과에 책임을 지고 내가 잘 되게 만들 거니까 모두 잘 될 것이다 라는 마인드를 갖고 행동을 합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에 대해서 어 이제 회의를 진행을 하고 왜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가난한 마인드를 가진 디자이너들의 반응은 수수료가 너무 비싸서 나는 이 마케팅을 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인드를 가졌고, 부자 마인드를 갖고 있는 디자이너분들은 수수료가 비싸도 그 마케팅으로 인해 신규 고객님이 나에게 온다라면 그 매출을, 그 신규 고객님으로 인해 내 매출이 상승될 것이다 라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디자이너 분들 뿐만 아니라 원장님들도 이러한 생각이 갈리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이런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한다라면 너무 많은 수수료 때문에 우리 매장은 좀 줄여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고, 또 어떠한 원장님들은 수수료가 비싸지만 이 마케팅으로 인해서 좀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고 좀 더 많은 매출을 올려서 나는 더 부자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원장님들이 갈리는 그런 모습을 제가 종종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자들은 성공을 기대한다. 자신의 능력을 확신하고 독창성을 믿는다. 문제가 생기면 성공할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 일반적으로 보면 보상이 클수록 위험도 클 것이다. High risk high return, 어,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음. 부자들은 끊임없는 기회를 바라보기 때문에 기꺼이 위험을 감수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들은 실패를 기대한다. 자신과 자신의 능력에 확신이 없다. 일이 잘 되지 않으면 파멸이라고 여긴다. 가난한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기회가 오면 잡을 준비가 돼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어, 제 주변 사람들도 그런데, 음, 하지만 그분들이 하는 일, 일은 옆에서 보면 핑계대면서 시간 벌기가 어, 고작인 것 같아요. 덤벼들기가 좀 무섭거나 어, 우물쭈물하고 이제 망설이게 되죠. 음, 몇 주일, 몇 달, 뭐 심지어 몇 년까지 어, 미루다가 대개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파다합니다. 또 그분들의 특징이죠. 어, 기회를 놓치고 나서 그 상황을 합리화하죠. 어, 준비하는 중이었다 어, 라는 식으로 이렇게 합리화하는 그런 나쁜 버릇을 갖고 있습니다. 행동하는 것이 행동하지 않는 것보다 낫다 라는 저자의 좌우명처럼 꼭 행동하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 내용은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성공한 사람들을 볼 때 자신의 의욕을 북돋아주는 자극제로 본다. 성공한 사람들은 배울 수 있는 본보기로 삼는다. 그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한다. 어, 앞에서 말한 것처럼 보고 배우는 것이 일 차적인 배움의 기술이다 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은. 부자는 자기보다 먼저 성공한 사람들에게 감사한다. 어, 왜냐하면 어, 그들이 만들어 놓은 성공 청사진을 더 수월하게 어, 성공의 길을 밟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음, 이미 매장에서 성공한 마케팅들을 다시 뭐 발명할, 다시 생각해낼 필요가 있을까요? 음, 이미 다른 사람들에 의해 증명된 효과적인 성공 방법이 있잖아요, 저희한테는. 부자가 되기에 제일 쉽고 빠른 방법은 이 성공한 사람들의 실제 게임하는 방식을 배우는 것이에요. 부자와 달리 가난한 사람들은 잘된 이야기를 들으면 그들의 흠을 잡거나 비판하거나 조롱하거나 어떻게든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음, 이런 사람들 많이 보셨죠? 음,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문제는 당신이 하찮게 치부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배울 수 있겠냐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대단한 이렇게 경영자분들, 어, 대표님들 이렇게 마주칠 때마다 다시 만날 기회를 만들려고 어, 되게 많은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과 이야기하고 싶고, 그분들의 사고방식을 배우고 싶고, 그분들의 인맥을 어, 빌리고 싶어요. 다른 공통점이 있다면 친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과 친구가 되려는 것이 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무일푼인 친구들을 고르는 게 나을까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전에 말했듯이 에너지는 전염되는 성질을 지니고 있죠. 저는 기운 없는 에너지에 전염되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특징을 저렇게 되지 말자는 각성제로 활용하는 훈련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들을 비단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다르게 행동을 하시고 그들의 모습과 행동의 판단의 잣대를 들이대고 비판하고 깎아내리면 여러분들도 그들과 다를 게 없기 때문에 긍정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책 속의 미용실 첫 번째 시간으로 백만장자 시크릿이라는 책으로 미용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풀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용실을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빵빵.